여러분 반갑습니다. 첨점티입니다. 오늘은 가정, 텃밭 아니면 방역에 쓸만한 간단, 오, 초간단 충전 분무기 한 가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반 분무기를 활용하셨던 분들, 압축 분무기를 활용하셨던 분들, 아니면 고대 유물이죠, 약분무기를 <laughs> 활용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이엑스파워에서 새롭게 출시한 이비에스 오 엘 칠 점 이 볼트 충전 분무기입니다. 자, 이 제품 굉장히 재밌는 제품이에요. 방금 말씀드렸죠? 압축 분무기 활용하셨던 분들 편해요. 편한데 불편한 게 뭐냐면 계속 압축해줘야 돼. 그리고 압축을 했을 때 압축에 내가 들인 힘 대비 분사 기간이 시간이 길면 또 몰라. 와 하고 계속 줄어들잖아요. 그럼 또 <laughs> 이게 굉장히 번거로운 부분이거든요. 그래도 일반 분무기보다 낫죠. 일반 분무기는 진짜 한 십 초만 쏴도 우리 아구 아프다 그러잖아요. 어떤 제품이길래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 요거. <laughs> 그렇죠. 굉장히 컴팩트한 제품이에요. 기본적인 작동 방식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위쪽에 버튼이 하나 있거든요. 누르면 작동, 누르면 오프, 꺼지게 되는데, 그렇죠. 얘가 물길인 거예요. 어? 근데 물통이 안 달려있다? 그렇죠. 자흡식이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오 미터나 되는 굉장히 긴 줄을 넣어주고요. 끝부분 안쪽에 구슬이 들어있는 무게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망으로 되어 있는 흡입 부분이 있는데요. 물을 끌어올려서 분사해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앞쪽에 나사산이 있죠. 맞습니다. 헤드를 연결을 하셔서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총 세 가지의 노즐을 넣어줍니다. 직사 노즐과 부채꼴 분사 노즐, 안개 분사 노즐을 넣어주는데요. 첫 번째로 직사 노즐, 앞으로 물을 강하게, 강하진 않아요. 강하게 뿌려주거나 미스트 분사 방식으로 조절해가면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노즐이고요. 부채꼴 분사 노즐, 물이 말 그대로 부채꼴로 나가기 때문에 원예에 물을 주거나 약을 치는 용도로, 뭐 세차라고 나오기도 하던데 세차하시면 안 돼요. 이물질 안 씻게 들어갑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안개 분사 노즐, 샤워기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제품도 앞쪽 헤드를 조절해서 물을 길게 뺄지 미스트로 곱게 뿌릴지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도 물을 주거나 약을 칠 때 활용을 할 수 있는 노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칭찬하고 싶었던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길이 조절 가능. 약을 칠 때 멀리 있는 안쪽에다가 약을 주고 싶을 때는 긴 노즐이 필요합니다. 근데 내 앞에 간단하게 뿌리거나 우리가 테라스나 베란다에서 물을 주고 약을 칠 때는 굳이 긴 게 번거롭거든요.
딱 압축 분무기 정도가 물을 주기에 딱 적당한데 보통은 연장대를 연결을 하고 써야 됩니다. 근데 바로 체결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짧게도 간단하게도 쓸 수 있게 되는 거니까 내가 선택을 해가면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칭찬할 점, 기존 약분무기 헤드와 아우 호환이 됩니다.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삼 구 노즐이나 이 구 노즐을 호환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활용도가 조금 더 올라간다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 제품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린 이비에스 오 엘이라는 모델과 이비에스 칠십사 두 종류로 출시가 됐는데요. 이비에스 오 엘 물통 포함, 이비에스 칠십사 물통 비포함. 자흡이 되니까 굳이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오엘 모델을 구매하실 필요는 없겠죠. 칠 점 사 볼트의 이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로 출시가 된 제품이고요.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해서 우리가 막 거대한 약분무기 같은 경우에는 충전도 번거롭고 자체 배터리 써야 되고 아답터 자체 배터리 좀 번거로운 면이 많잖아요. 간단하게 활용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C타입으로 간단하게 활용을 하면서 보관도 할 수 있고, 노즐도 여러 가지로 출시가 되고 자흡도 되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인데 금액이 얼마 안 돼요. 이비에스 칠십사 같은 경우에는 삼만 원 정도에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물통이 포함이 되어 있는 이비에스 오 엘 같은 경우에는 사만 원 정도에 출시가 됐더라고요. 나쁘지 않은 스펙에 높은 활용도, 저렴한 금액까지 괜찮은 제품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 단점이 없을 수는 없겠죠. 근데 단점은 이제 개인적인 호불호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라서 이 색깔이 뭔가 좀 애매해. 이게 초록색도 아닌 게 녹색도 아닌 게 애매해. 어, 뭐 어중떠중한 그런 색깔이더라고 저한테는. 압축 분무기를 많이 활용을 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괜찮은 제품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린 이엑스파워의 충전 분무기 이비에스 오 엘 두 대, 이비에스 칠십사 두 대, 총 네 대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어떻게 활용을 하실지 댓글 남겨주신 후 나눔 이벤트 신청을 해주신 분에 한해서 제품을 보내드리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첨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되게 컴팩트하게 출시 잘했잖아요. 아이디어도 좋고, 이렇게 되면 힘이 좀 약하신 분들이나 어르신 분들이 쓰기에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